집중공략 4번의 연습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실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 값이 나왔고요. 제곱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8b equal 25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직접 AB 값을 직접 구할 수는 없고, 그죠? 우리 경험해봤잖아. 앞에 집중공략 대표 문제 통해서. 그러면 뒤쪽 부분을 인수분해 하는데 이 형태는 대부분 어떤 형태라고 했어요? 요 형태는 반드시 어떤 형태로 바꿔라? 제곱 마이너스 제곱 꼴로 바꿔라. 반드시 좌측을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꿔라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연관이 있는 것끼리 묶는 거예요. 즉 얘랑 얘가 연관이 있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자, a제곱 마이너스를 묶습니다. 뒤를 b제곱 마이너스 8b로. 자, 이렇게 묶어놓고 생각을 할게요. 이퀄 25인데. 자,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얘는 일단 완전 제곱식이니까 a제곱은 완전 제곱식이니까 놔두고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뭐가 부족하죠? 이 플러스 16만 있으면 완전 제곱식이 될 것 같죠. 그쵸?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16을 안으로 넣읍시다. 인위적으로. 그럼 어떻게 돼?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8b에 플러스 16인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한 거예요? 얘는 마이너스 16이에요. 즉 내가 좌측에다가 마이너스 16을 했으니까 우측에다가도 25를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얼마? 마이너스 16을 해줘야 된다는 거. 요것만 실수하지 않으면 돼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A제곱 마이너스 D가 뭐가 돼요? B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되죠. 그죠? 이퀄 계산하면 얼마? 9가 됩니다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됩니까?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빼주고. 그럼 어떻게 돼? A에다가 B 마이너스 4를 한 번 더해요. 이렇게. 그 다음 두 번째 A에다가 B 마이너스 4를 빼는데 전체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B에 플러스 4로. 얘가 얼마? 9인데 이때 누가? 요 녀석이 루트 19잖아요. 그쵸? 여기 나와 있는 대로. 자, 요걸 대입하는 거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다시 자, 어떻게 되는 거죠? 루트 19 마이너스 4에다가 a 마이너스 b 플러스 4가 얼마가 나온 거야? 9가 나온 거야. 이때 a 마이너스 b 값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요것을 우측으로 이항해서 나눠줘야 되겠죠? 그러면 어떻게 돼? A 마이너스 b 플러스 4가 얼마입니까? 루트 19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는데, 자, 분모 유리화 해야 되겠죠?
자, 루트 19 플러스 4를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곱하는 겁니다. 자, 곱하면 얘가 어떻게 되느냐. 얘 루트 19의 제곱은 19, 4의 제곱은 16. 빼니까 3분의 3 루트 19 플러스 4가 되겠네요. 그쵸? 아니, 3이 아니라 여기 9가 되겠네. 쏘리. 여기 뭐가 돼요? 9가 되겠죠. 그쵸? 그럼 이렇게 약분해서 3이니까 계산하면 얼마? 3 루트 19 더하기 12가 되겠어요. 자, 따라서 a-b는 양변을 4로 빼주면 되겠죠? 얼마? 3 루트 19 더하기 8이 되겠습니다. 답은 몇 번? 4번이 되겠네요. 계산 과정은 되게 복잡하지만 일련의 과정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비로소 만점을 받을 수 있다. 그럴 만한 자격이 된다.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. 자, 계산 과정은 복잡하지만 그 일련의 과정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꼴은 뭐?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 완전 제곱식 꼴로 나타내는 연습을 좀 필요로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